이제 원래 좀비화를 만들었는데, 아니, 좀 이상하게 돼 있어요.
근데
그냥 삭제됐어요.
그래서
존나 빡쳐요. 아니, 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만들었는데, 그냥 이 글자를 지금 대작전 생각하고 있냐. 진짜 이거 내가 많이 고생하고 만들었는데, 다시 생각해도 생각빡친데, 아니, 대충 이렇게 만들다가, 에이, 그거는 다 했다 하고 다 삭제해서 영상을 올렸는데, 근데 이상하게 돼서 그냥 안 되잖아.
아니 완전
영상이 삭제됐어.
영상 응.
그래서 원래 마음 같으면 원래 이렇게
원래 했는데
주먹으로 그냥, 내 영상 그지 인생 삭제하면 어떡하냐. 내가 많이 고생을 만들는데 이게 삭제했어. 나가.
만들는데
아, 조금 다시 돌려놓아.
이 유튜브가
이렇게 하고 난리 날렸는데, 아이, 그래도 조금 안 된 사실 그냥 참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
첫 좀비 세상 만드는지 완전 망했어요. 이거 조회수 존나 나올 것 같아. 아무튼 이 글은 좀비하면 조금 늦게 될 것 같습니다. 늦게. 죄송합니다. 내 개인 그래도 늦게 개밖에 안 만들기 죄송하지. 내 영상이 아예 지워버렸는데. 안 있으니까. 대충 영상 여기까지 올리고,
하는 거
아무튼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. 역시, 넌 다 바로.